샬롬! 중간고사 준비는 잘하고 계신가요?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채플에 모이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성도님들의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의 빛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2024년 10월 13일 채플스토리 시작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 시 성찬식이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이 먹고 마시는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거룩한 자리임을 기억하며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희생을 묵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금주 목요 채플은 스쿨 패밀리 예배로 드려집니다. 특별히 중간고사로 지쳐있는 몸과 마음을 스쿨 패밀리 예배를 통하여 새 힘을 얻고 가족들이 하나 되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즐거이 교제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11월 1일부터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대사라는 주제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통하여 신앙이 더욱더 무르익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찬양인도, 대표기도, 특별 찬양, 출석 체크 등 다양한 모습으로 기도회를 섬기는 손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2024년 겨울방학 카자흐스탄 국제자원봉사가 2025년 2월 4일 화요일부터 10일 월요일까지 카자흐스탄 알마티라는 지역에서 진행됩니다. 국제자원봉사는 우리 학교 고등학생의 필수 참여 프로그램이며 이번 자원봉사에 참여하기를 희망하시는 학생들께서는 부모님과 상의 후 10월 24일 목요일까지 영성교육부를 방문하여 신청서를 제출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정말 중간고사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중간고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특별히 오늘 예배를 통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로 승리하시기를 소망하며 지금까지 채플스토리 이재경이었습니다. 샬롬!